증여라면은 똑같은 주식수를 넘기는데 거의 사백오십억 정도가 차이가 난다는 거죠. 비상장 법인도 똑같습니다. 이게 지금 십이월 결산을 해서 끊고 가냐, 내년 삼월에 혹시라도 그냥 대표님이 아유 넘기죠 뭐 하고서는 넘기고 갔을 때 주가가 달라졌을 때에 같은 주식수를 넘기는데 사실 세금은 그만큼 차이가 난다. 어떻게 보면은 이미 예를 들어서 사이즈가 좀 있어서 우리가 혹은 기증여 내역이 있어서 증여세율이 이미 십 년을 합산했더니 오십 퍼센트가 되는 고객들은요, 그 상승하는 가치의 절반은 세금이 늘어나는 거예요. 십억이 늘어나면 오억이 세금인 거고 이십억이 늘어나면 십억이 세금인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사실 주가를 그냥 우리가 숫자로 눈으로 보기에는 이, 삼억이 별로 안 커 보이지만 세금으로 생각하면 일억에서 일억 오천이 달라지는 겁니다. 그런 부분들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결산을 끊는 게 맞습니다. 순자산 가치는 변동이 될 거예요. 변동이 된다는 의미가 뭐냐면 이천이십삼 년도에 우리가 이미 영업을 해서 번 돈이 있을 거예요. 그게 법인 통장으로 들어온 돈이 있을 거예요. 그거는 이미 우리 회사로 귀속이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자산으로 잡혀 있습니다. 그 자산은 이십삼 년 십이월로 끊는 게 맞아요. 그러나 손익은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까지 영업이 잘 되다가 십이월에 갑자기 회사가 어려워져 버릴 수도 있죠. 예를 들어서 뭐 태영건설처럼 갑자기 워크아웃이 들어갈 수도 있고, 그러면은 얘는 일 년치의 손익을 계산하기 때문에 일 년을 통으로 봐야 됩니다. 십이월 삼십일일이 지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 비상장 가치, 저도 동행을 다니다 보면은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코로나 때 했던 화법이 그겁니다. 역으로 생각하면은 우리가 어차피 이 위기가 지나가고 다시 회복할 거라는 걸 대표님이 그런 믿음을 갖고 우리 가치관이 있는 상태에서 기업을 운영하시는데, 이 잠깐 어려운 이 년에서 일 년에서 삼 년 정도의 사이 기간이 역으로 생각하면은 대표님께서 고민의 한켠에 있던 승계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최고의 타이밍이다라는 얘기를 코로나 때 많이 했습니다. 법인을 얘기한 지 벌써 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고 일 년 반이라는 시간이 지났고요. 그 전부터 신설법인을 활용하시라는 말씀을 굉장히 많이 드려왔었죠. 그 말씀드린 시기로부터 이제 거의 한 삼 년, 사 년 정도가 지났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설립된 지 삼 년이 조금 안 된 법인들이 지금 생각보다 많이 만나고 계실 수도 있어요. 저도 선배님들께서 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이런 신생법인들이 꽤 있습니다. 생각보다. 근데 그 법인들은 우리가 만 삼 년이라는 숫자를 기억하시면 좋아요. 만 삼 년. 그냥 삼 년이 아니라 만으로 삼 년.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 이게 똑같은, 제가 요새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고력식 손익이 발생하고 자산이 한 오억 정도 있는 회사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순, 한 주당 순손익 가치는 이십만 원이 될 테고 한 주당 순자산 가치는 한 육만 팔천, 육만 구천 원이 될 거예요. 얘가 육 대 사의 비율로 배우신 대로 가중평균이 되다 보니까 한 주당 십사만 칠천 원 정도의 주식 가치가 돼서 약 십오억의 평가를 받는 회사로 비상장 주식 가치를 가진 회사가 됩니다. 근데 똑같은 회사인데 얘는 어, 매년 이억씩 벌고 순자산도 오억인데 얘는 주식평가가 오억으로 되는 회사가 있습니다. 똑같은 회사인데 부동산 비율도 똑같이 영 퍼센트로 부동산이 없습니다. 이 이유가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만 삼 년이라는 숫자입니다. 비상장 주식 가치를 평가할 때는요, 총 세 가지 카테고리로 나뉩니다. 첫 번째가 부동산 비율이 오십 퍼센트 미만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손익이 육십 퍼센트, 자산이 사십 퍼센트로 반영이 되는 법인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부동산 비율이 오십 퍼센트부터 팔십 퍼센트까지 손익이 사십 퍼센트, 자산이 육십 퍼센트로 반영되는 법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알고 계시는 대로 순자산으로만 평가되는 법인이 있습니다. 손익이 백억을 벌든 천억을 벌든 빵을, 빵이 되든 적자가 나든 반영이 되지 않는 법인들. 대표적으로 부동산이 팔십 퍼센트 넘어가는 부동산 임대법인들. 근데 그런 부동산 임대법인들처럼 똑같이 계산하는 법인이 하나 더 있어요. 그게 만으로 우리가 설립한 지 삼 년이 안 된 법인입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새로운 법인을 만든다는 건 사실 특정 법인을 활용한다는 거는 사실 우리가 기존에 있는 사업체의 사업 일부를 떼주면서 우리 자녀를 주주로 해가지고 얘를 키우자는 목적이잖아요. 새로운 법인을 키우자. 다르게 얘기하면 얘는 앞으로 성장을 시킬 법인입니다. 주식 가치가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갈 거예요. 대표님 의도대로 간다면. 근데 미처 아직 내가 주식을 대부분 대표가 들고 있거나 어디서 듣긴 들었는데 자녀는 오 퍼센트 정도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 법인들을 손익이 이미 굉장히 펌핑이 돼서 똑같이 이억을 버는데 한 법인은 삼 년이 지나는 시점부터 한 주당 십칠만 원으로 평가가 되고요. 한 법인은 그대로 오만 원 정도로 평가가 됩니다. 만으로 삼 년이 지나기 전에 얘도 이전을 할 수 있는 타이밍이 있다. 그래서 지금까지 번 돈에 대해서는 주식가치의 평가가 되겠지만 우리가 만들어진 일 년 됐어요. 근데 자본금이 오천만 원짜리 회사입니다. 근데 작년에 이억을 벌었어요. 그럼 이억이 이미 우리 회사의 자산으로 들어와 있죠. 통장에. 이, 그럼 우리의 자본금 오천만 원과 벌었던 돈 이억, 이억 오천짜리 회사가 되는 겁니다. 근데 얘가 삼 년이 지나면 이억 오천이 아니에요. 칠억에서 팔억으로 평가가 됩니다. 순손익이 반영이 되기 때문에. 그런 법인들은 우리가 가서 할 얘기들도 많고 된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어쩌다 보니 내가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가지고 있고 자녀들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밖에 안 가지고 있는 법인들은 이렇게 많이 활용을 합니다.